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삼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뱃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떠가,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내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버리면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경외하는 존재가 바로 인간의 참 모습입니다. 인간만 독특하게 다른 피조물과 달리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고 닮아서 서로 하나 되고 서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게끔 창조된 것입니다. 그런 인간이 선악과 사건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또 사람끼리도 사랑하지 않는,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로 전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먼저 선택하셔서 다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누리고 나타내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사장의 사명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나타낸다면 이방 민족도 하나님을 믿게 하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해버렸고 남유다 또한 우상숭배로 인해서 혼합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을 버리게 된 그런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타락하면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함을 알라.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의 다섯 번째 설교입니다. 바벨론의 제이 차 침공 당시에 여호야킨의 통치기 비씨 오백구십팔 년부터 오백구십칠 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뱃띠라고 하는 제사장의 허리에 차는 것을 비유로 하여 유다의 타락과 교만을 경고하십니다. 예레미야에게 뱃띠를 차고 가서 바벨론의 유브라데 바위틈에 그것을 숨기라고 사 절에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가서 그 띠를 찾아오라고 하시기에 찾으니 썩어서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 비유는 유다의 교만이 이와 같이 썩게 해서 유브라데 강가에 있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상징적인 비유인 것입니다. 그렇게 된 것은 완악한 대로 행동하고 우상을 숭배하기 때문입니다. 띠가 띠를 사람의 허리에 차는 것인데 썩으면 사용할 수 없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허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유다라는 띠가 썩어서 더 이상 가치가 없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가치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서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유다의 교만과 우상숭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나타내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고, 또 그렇게 유다와 예루살렘이 좋아하는 우상의 나라에 가서 살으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엄청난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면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됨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포도주 가죽 부대의 비유를 사용하십니다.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에게 포도주를 채우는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채우라고 백성들에게 말하면 백성들이 대답하기에 당연하다고 할 것입니다. 포도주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채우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이 포도주에 유다의 주민과 왕들과 제사장, 선지자들이 다 취하여 서로 망하게 될 것이라는 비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유다를 불쌍히 여기지도 아니하시고 사랑하지도 아니하시고 멸망시킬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는 포도주 가죽 부대이고 포도주는 진노의 잔이 되어 취하여 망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포도주는 세상을 사랑하고 죄악을 사랑하고 우상을 사랑하는 그런 진노와 심판의 포도주인 것입니다. 그것을 그렇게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신명기적 저주 예언이, 즉 하나님의 자녀는 포도주 가죽 부대이고 포도주는 진노의 잔이 되어 취하여 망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신명기적 저주 예언이 다시 선포되고 성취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타락하면 멸망당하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를 들으라. 이제 세 가지 경고의 말씀이 나옵니다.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어둠이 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드러내라고 십오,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십오, 십육 절 보시면 너희들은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가 어두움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움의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두 번째 경고는 왕과 왕후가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실제로 여호, 여호야긴 왕과 그의 모후 느후스다와 만여 명의 백성이 끌려가게 됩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 경고는 구스인의 피부와 표범의 반점이 절대 변할 수 없듯이 유다의 죄악도 굳어져서 도저히 고쳐지지 않을 것이고 그로 인해 멸망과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유다의 간음과 사악과 우상숭배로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기 전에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유다의 상태는 회개할 수 없을 정도로 완악하고 강팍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회개할 때 살 수 있는데 더욱 굳어져서 완악하게 되고 또 회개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도록 속히 회개하고 돌이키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그런 신앙의 상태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생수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로시, 우두머리란 뜻입니다. 생명의 생수의 머리 되시고 우두머리 되시는 하나님을 버린 것이 바로 패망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만들었지만 그 웅덩이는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유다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혹시나 우리나라가 이러진 않을까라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지금은 이 두려운 말씀들이 임하기 전에 속히 회개하고 자복하고 엎드려서 다시 예수님을 찾고 그분을 누리고 그분을 나타내는 사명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민족이 다시 살 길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고 회개하고 또 회복, 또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돈을 사랑한 것을 회개하고 타락된 것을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고 세상을 더 사랑한 것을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다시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예수님을 소유한 것이 전부를 소유한 것임을 깨닫게 해주시고 돌이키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